왔다. 어? 뭐네? 어디다 타고? 어, 애기, 애기. 응. 밤마다 우는 게 는갑다, 그제? 팔도 귀여운 것 봐. 아이고. 구염둥이 몇 개월이요? 4개월인데요. 흠이 4개월. 완전 피뜨기무마이. 볼때기 봐라이. 귀여워. <laughs> 아땅거리고 얌전하고마이. 어따. 그 아들내미 있어 든든하겠어. 흠이 예민아, 이 아들이란다. <laughs> 웃냐? 웃어? 하지마! 애기들은요, 아들하고 아들 같은 딸 딱 둘이에요. 엘리베이터만 타면 맨날 아들이래. 그냥 가던 길 가시라고. 아줌마는 어디 저기 얼마나 이뻤는가 봅시다. 보자고. 예빈아, 너 지금 뭐라카노? 안 뭐라캤는데요.